자, 오늘은요, 사람이 늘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야만 하는가요? 여러 책들을 보면은 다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라고 하는데, 자, 잘못된 말이죠. 사람이 항상 긍정적인 감정만 가질 수는 없죠. 화가 나거나 또는 분노에 차거나, 우리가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화라든가 분노를 표출할 때가 필요할 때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럴 때마다 무조건 긍정적으로 될 수도 없지만 긍정적인 그런 마인드만을 가지라고 강요하는 거는 결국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라는 표현과 똑같아요. 그래서 감정을 표현하는 것 자체가 나쁜 게 아니고 화를 내는 것 자체가 나쁜 게 아니다. 어떻게 화를 낼 것이고 어떻게 감정을 표출을 할 것인가. 그게 자신에게 정신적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되는 거지, 무조건 화를 내지 말라고 이렇게 강요하는 거. 어릴 때부터 아이들에게 너는 화를 내면 안 돼. 너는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야 돼. 물론 틀린 말은 아니지만 사람이 살다 보면은 어떻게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만 가지고 삽니까? 주변에 나를 괴롭히는 그런 화를 나게 하는 그런 상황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럼 그럴 때마다 그렇게 긍정적인 마인드만 가지게 살게 한다면은 결국 정신병자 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나의 감정을, 내가 화가 났을 때 그 감정을 어떻게 컨트롤을 하고 폭력적으로 바뀌지 않도록 연습을 하는가가 중요한 거지, 무조건 긍정적인 마인드, 무슨 성인군자야? 아니, 스님들, 신부님들, 수녀님들도 다 화내요. 그렇게 그 책에 나와 있는 대로 긍정적인 태도를 가져야 된다, 무조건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 그거 다 개뻥이야. 예, 믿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